그러면 과연, 어, 이제 단식이 그래서 가장 좋은 해독의 방법이고요. 그렇지만 암 환자가 단식을 하기에는 굉장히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하는 것이 요즘 생체 단식, 그러니까 야채나, 아, 이런, 어, 것을 어느 정도 공급을 하면서 단식을 하는 방법. 사실 이게 거슨식 식이요법의 기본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하나는, 어, 커피 관장입니다. 사람들이 커피 관장 얘기하면, 아니, 먹는 것도 커피를 많이 마시는데 왜 하필이면, 어, 불결하게 관장이냐 라고 얘기를 하지만, 우리가 마시는 커피, 커피를 마셨을 때, 에, 카페인이, 에, 위에서 바로 흡수가 돼서 전신피를 통해서 바로 돌지만, 똑같은 커피지만 우리가 관장을 하게 되면 관장의 대장에서 커피의 카페인 성분과 동시에 팔미틱산이라는 성분을 같이 흡수를 해서 그거는 전신을 타고 돌질 않습니다. 바로 간으로 갑니다. 백 퍼센트 간으로 갑니다. 그래서 간에서, 어, 그 간, 어, 해독 효소인, 어, 지에스티라는 효소가 있습니다. 이 효소를 동물 실험에서 칠백 퍼센트 증가시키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커피 관장을 하면 팔미틱산이 대장을 통해서 흡수가 되고, 대장을 통해서 흡수된 팔미틱산은 간으로 바로 가서 간 해독 효소를 칠백 퍼센트 증대시켜서 거기서 바로 우리 혈액 속에 있는, 어, 지용성 해독물질들을 중화시켜서 바로 담즙으로 내어보내는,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환자한테서 가장, 어, 효율적으로 당장 적용하고 효과를 볼 수 있는 방법이 커피 관장이고, 그래서 거슨 박사는 커피 관장을 거슨 치료의 중심에 두었댔는데 그 부분 저도 동의를 합니다. 실제로 커피 관장을 하면 환자는 몸이 굉장히 상쾌하고 가볍고 것을 느끼고 통증 조절이 아주 쉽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할 수 있는 일상적인 방법, 운동을 해서 호흡을 많이 하는 거, 땀 많이 흘리는 거, 물 많이 마시는 거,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아주 좋은 해독 방법입니다. 세 번째가 그 다음번에가 섬유질이 많은 음식을 먹는 것, 그것도 하나 좋은 해독법입니다. 아마 현미채식도, 현미식사도 섬유질이 많은 식사를 하기 때문에 간접적으로 좋은 해독 방법에 속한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